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신약성경 삼십사 쪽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을 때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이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같이 읽습니다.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함성과 소동의 사이입니다. 함성과 소동의 사이. 이 본문에 보시면 드디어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 입성을 하십니다. 어, 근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절에 보시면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데리고 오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나귀는 짐과 사람을 운반하는 가축인데요. 주님이 예루살렘 입성 바로 앞에 지금까지 많은 무수히 먼 길을 그냥 걸어오셨는데 이제 나귀를 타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니 이것은 이상한 일인데요. 이 일은 무엇을 말씀하시느냐? 이제부터 진행되는 이 예루살렘의 사역은 철저히 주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이루어짐을 분명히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마태는 이 종말의 목자 되신 이 왕의 입성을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묘사하고 있는데요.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입성에 대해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이 먼저는 호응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를 다윗의 아들로 환호합니다. 함성을 일으키는 것이죠. 지켜보던 많은 사람이 자신의 겉옷을 길에 펴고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놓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부터 동행한 사람들이 이 모든 것들을 주도합니다. 이들의 모습에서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그분이 어떤 사역을 하실 것인지에 대한 기대감을 어, 나타냅니다. 이들의 고백을 잘 살펴보시면 호산나, 그리고 찬송하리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이 고백은 구원자 왕을 기대하던 순례객들이 해마다 성전에 올라갈 때 불렀던, 외쳤던 노래와 비슷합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라는 고백과 비슷합니다. 이 로마의 압제 가운데 해마다 드려지는 이 노래는 메시아에 대한 갈망과 기대가 들어 있습니다. 즉 이들의 환호는, 이들의 노래는 이 로마의 압제에서 자유와 해방, 해방을 주고 축복을 가져올 왕에 대한 기대고 찬양이며 찬송입니다. 또한 두 번째의 반응이 있습니다. 두 번째의 반응은 어떤 반응인가? 이 소동합니다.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 성 주민들입니다. 이 십 절에 보시면 온 성이 소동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소동이라는 말을 이전에도 사용했는데요. 이 원어로 보시면 에세이스테라는 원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가 언제 등장했느냐? 이 동방 박사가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실 분을 찾을 때 일어났던 이 소동, 그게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태어나셨을 때 온 성이 소동했던 것처럼 이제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입성하셨을 때 이 당시 온 성이 소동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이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이해했습니까? 여기에 보시면, 본문에 보시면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그렇게 이해합니다. 예수님을 선지자로 이해했습니다. 제일 처음에 찬송하고 함성했던 이들은 주님을 자유와 해방을 가져다 줄 왕으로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소동하는 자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만 이해합니다.
여러분, 이 두 집단 가운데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대해 바르게 이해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없습니다. 호산나 다윗의 아들로 함성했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자신들의 기준에서, 자신들의 필요에서 이해하고 받아들였습니다. 이 호산나라고 외쳤던 사람들이 후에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외치는 것입니다. 또한 소동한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위기감과 위축감을 느꼈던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통해 이루어지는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정치적인 해방이 나타나는 나라일까요? 모든 것이 해결되는 나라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고 주님이 이루시는 나라는 눈에 보이는 영광과 권력과 힘이 아닌 어린 나귀를 타신 것처럼 겸손한 곳입니다. 또한 겸손한 자를 찾으시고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 땅에 오심과 우리와 함께 하심에 대해 우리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우리도 이 사람들처럼 환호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분, 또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실 분, 그래서 환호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무서움과 그 두려움 앞에 어찌할 바를 몰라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계십니까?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겸손이었습니다. 그러니 환호와 소동이 아닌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잠잠히 그분 앞에 설 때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보고 바르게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요란한 환호와 분주한 소동이 아닌 잠잠히 그리고 겸손히 우리 주님을 묵상하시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묵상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그 인도하심을 꼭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또 새날을 주시고 이 하루를 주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또 우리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우리를 조명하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입성에 많은 사람들이 환호하였지만 그 환호는 자신들의 만족에 대한 환호였고 그 환호는 자신들의 필요에 대한 환호였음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고백도 우리의 필요가 아닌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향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찌할 바를 몰라 소동하는 것이 아니라 잠잠히 주님만을 묵상하고 잠잠히 주님께 집중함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삶, 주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는 우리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겸손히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다른 이유가 아닌 전심으로 주님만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또한 오늘 하루 우리가 하나님만을 말씀을 붙들고 세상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겸손함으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같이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겠습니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